오늘은 5월 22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에스더 9장 20절로 10장 3절까지 부림에 대한 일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모르드개는 마치 제2의 유월절을 제정하듯 이달월 14일과 15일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절기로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인의 슬픔을 기쁨으로 애통하던 초상의 날을 잔칫날로 바꾸어 두려움에 떨던 민족에게 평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즐거이 잔치하며 기뻐할 뿐 아니라 서로 선물을 교환하며 가난한 자를 구제함으로써 자신이 값없이 받은 은혜를 이웃에게 실천하라고 합니다. 에스더는 두 번째 편지를 통해 다시 한번 부림절 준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증해 줍니다. 그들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 자발적으로 울며 회개하고 부르짖었듯 이 부림절도 그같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아하수에로의 나라는 하만이 개입할 때보다 모르드개가 지도할 때 더욱 번성을 누렸습니다. 사적인 관심에만 몰두했던 왕과 탐욕에 눈이 먼 하만과는 달리 하나님의 사람 모르드개는 백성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 동족만이 아니라 모든 종족의 안위를 먼저 생각한 지혜롭고 충성된 사람입니다. 모르드개가 부림절을 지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듯 우리들도 구원받은 감격의 은혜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선물을 나눠주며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위해 기도합니다. 민족의 위기 속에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한 백성들처럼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